다니엘86ㅣ후아유 2022년 10월 1일. 주님, 오늘은 10월 1일 날 제가 말씀 묵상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10월 2일 날 늦게 이렇게 말씀 묵상을 하면서 올립니다. 창세기 26장을 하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지금 살고 있는 곳을 떠나지 말고 그곳에서 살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삭에게 복을 내리신다고 하셨습니다. 이삭은 그 땅에서 살면서 아브라함과 같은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자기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그렇게 두려움으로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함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보호하여 주셔서 아비멜렉이 그 국민들에게 이삭과 그의 아내를 건드리지 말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삭은 점점 재산이 늘어나고 그 땅에서 부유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삭은 부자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대를 이어서 이삭이 복을 받도록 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대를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저희 가정도 아브라함과 이삭처럼 믿음의 대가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가정도 하나님께 복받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